안녕하세요. 행복한기다림 미희TV입니다. 출산을 많이 하면 빨리 늙고 일찍 죽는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 한 대학의 법의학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팩트체크 해봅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이 주장은 현재까지 과학적으로 확립된 사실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2020년에 발표된 미국 NHANES 코호트 연구에서 4,000명 이상의 폐경 후 여성을 분석했는데요. 출산 횟수와 생물학적 노화 속도의 관계가 단순한 직선이 아니라 U자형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3회에서 4회 정도 출산한 여성 그룹이 가장 노화가 느리게 진행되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출산이 너무 적거나 지나치게 많은 경우에만 노화 지표가 높아졌습니다. 또한 2018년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진행한 대규모 역학 연구에서는 출산 경험이 있는 여성은 출산 1회당 유방암 위험이 약 7% 감소하고 수유를 하면 1년당 평균 4%씩 추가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난소암 역시 비슷한 경향을 보여 출산과 수유가 오히려 호르몬 관련 암의 보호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다산부는 빨리 늙는다라는 식의 단정적인 표현은 과학적으로 뒷받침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출산 이후 몸의 회복과 생활습관 관리, 그리고 육아 스트레스 조절입니다. 출산 횟수 그 자체보다 어떻게 회복하고 관리하느냐가 건강과 장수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